안녕하세요, 민트꽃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디아이와이 아니 어, 교환 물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고요. 이거는 덤, 이거는 핫도그 디아이와이, 이거는 바나나 케이크 디아이와이, 떡볶이 디아이와이입니다. 네, 일단은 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접시고요. 접시, 지우개, 토핑, 쪽지입니다. 네, 그 다음엔 떡볶, 핫도그, 핫도그 디아이와이네요. 음, 이렇게 핫도그 점, 황토색 점토, 방법, 소스, 케첩 이렇게, 그 다음에 막대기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바나나 케이크 디아이와이는요. 똑같이 구성 물품은 클레이, 소스, 방법과 봉지, 그 다음에 떡볶이는 조금 많네요. 파 이쑤시개, 꼬치가 될 수 있고요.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소스 이중 포장을 했고요. 아니구나, 빨강색하고 소스가 섞여 되고 또 떡, 그 다음에 어묵과 방법이 있습니다. 이때 저는 약간 크기가 봉지 사이즈가 다 달라요. 이거 떡볶이 디아이와이는 처음에 만든 거여서, 네, 처음에 만든 거여서 조금 다른 봉지고요. 이건 소스 다 사고 난 뒤, 음, 비닐들을 다 사고 각종 사이즈에 맞춰서 넣은 거고요. 네, 이렇게 포장은 다 되었습니다. 아고, 꼼꼼히 넣어주시고요.
만약에 못 넣어주신 것이 있다 그러면 덤에다가 넣어주시는 거 아니면 쪽지, 쪽지에, 쪽지에 못 넣어드려서 죄송합니다 라고 써서 보내주세요. 아이고, 핫도그. 저는 이거를 우표, 우표로 보내기 때문에 조금 사이 다 안 들어가면 두 개로 나누어서 보내야 돼요. 택배는 되게 비싸기 때문에 제가 조금 가려서 보내는 편이에요. 근데 우표가, 우, 우표 살, 우편 살 때 좀 더 싸는 편이어서 우편은 몇백 원 해요. 지역마다 가격은 다 다르죠. 네, 이렇게 덤까지 짜, 싸주시면 이거를 이제 우편에 넣어가지고 보내드리면 됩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겠고요. 많이 민트꽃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민트꽃 많이 사랑해주세요.